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줘.
오, 여기 건물 위에 라바가 있어요. 뭐지? 한번 가볼까요? 우와, <laughs> 너무 표정 봐. 이거 코 봐. 친구들, 오늘 여기는 라바 천국에 왔어요. 우와, 여기 라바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안에 구경도 한번 해보고 예쁜 게 있으면 꼬요가 사서 한번 가볼게요.
까꿍.
와, 이거 도시락 같아요. 아, 귀여워. 예. 어잉. 오, 햄버거. 표정인데요. 귀여워. 오, 이거 엄청 귀여워요. 이거 써볼게요. 이거 너무 귀여워. 음, 열쇠고리, 귀... 어, 눈이 너무 귀여워요. 아, <laughs> 귀여워.